이번 시간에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왔었는데, 함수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를 했나 생각해 보면은 y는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쓰면 일 차 함수다. 그리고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쓰면 이 차 함수다. 이 정도로 공부하고 이 그래프의 개형들을 이렇게 그려보면 일 차 함수의 경우에는 이렇게 직선의 모양이 됐었고 이 차 함수의 경우에는 이렇게 포물선 모양이 되는 이 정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에 와서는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면, 자, 함수가 과연 어떤 게 함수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 우선은 함수라는 것은 어, x라는 문자와 x라는 문자와 y라는 문자가 등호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를 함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단순히 x와 y가 등호로 연결되어 있다고 다 함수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꼭 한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무슨 조건이냐면은 x 정의역에 있는 모든 정의역 집합의 모든 원소들이 반드시 한 개의 y 값을 가져야 돼요. 반드시 한 개의 y 값을 가져야 돼요. 자, 지금 여기에 쌤이 집합 두 개를 그리고 함수라는 이름으로 x와 y를 선으로 연결했는데 일이라는 원소는 일이라는 원소를 y 값으로 가지고 엑스 이라는 값은 삼이라는 값을 y 값으로 가집니다. 엑스 삼이라는 x의 값은 마찬가지로 삼이라는 y 값을 가지는데, 자, 여기에서는 이와 삼이 똑같은 y 값 삼을 가지더라도 얘는 함수예요. 왜 함수냐? 함수는 자, 정의역 x가, x가 반드시 하나의 y 값, 하나의 y 값을 가지기만 하면은 그러면 무조건 함수예요. 그럼 두 번째, 이 g라는 함수를 쌤이 한번 그려봤는데 얘는 일이 일을 가지고 이가 삼을 가지고 삼이 이를 가지는데 사가 지금 y 값을 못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자, 함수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그래프로 쌤이 한번 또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빨간색 직선 그래프인데 이 직선의 그래프는 함수의 그래프이냐 아니냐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세로선을 그어, 세로선을 이렇게 그으면, 자, 이 세로선은 x가 마이너스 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자, 이 점의 좌표가, 이 점의 좌표가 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이라는 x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y의 값을 가진다라는 그런 의미야. 자, 그랬을 때 세로선을 이렇게 그으면, 자, 이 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x의 값이 영이라는 y의 값을 가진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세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만 나오면, 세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 하나만 나오면, 그러면 그 x는 하나의 y를 가진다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함수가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도 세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하나만 나옵니다. 세로선을 그었을 때, 세로선을 긋는단 말은 x의 값이 하나로 결정된다는 이야기야. x의 값이 마이너스 이, x의 값이 마이너스 일, x의 값이 일, 이런 식으로 x의 값이 하나로 결정됐을 때 y의 값도 하나만 존재한다. 그러면 함수다. 자, 지금 세 번째 그림의 경우에는 세로선을 여기 한번 쌤이 그어볼게요. 자, 얘를 x는 마이너스 이라고 한다면 x, 마이너스 이라는 x의 값이 자기 y의 값을 가지지 못하고 있어. 그러면 얘는 함수가 아닌 거야. 그리고 이 경우를 한번 쌤이 그려보면은, 자, x가 이라는 x의 값은, 자, y 값을 몇 개를 가집니까? 두 개를 가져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 이 경우를 쌤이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면 x, 자, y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도 있고 지금 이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는 화살을 못 보내고 있어요. 왜? y 값을 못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라는 애는 화살을 얘가 예를 들어서 이 이고 얘가 이 마이너스 이라면 이는 이에도 화살을 보내고 마이너스 이에도 화살을 보내니까 y 값이 반드시 하나의 화살만 보내서 한 개의 y 값만 가져야 되는데, 이렇게 y 값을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함수가 아니에요. 아, 왜 함수가 아니에요? 라고 하면, 함수라는 것은 반드시 x 하나당 y 하나만 결정되는 그런 x와 y 사이의 관계를 함수라고 수학자들이 약속을 했기 때문이야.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원 그래프를 그렸는데, 자, 세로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보면, 자, 얘가 x가 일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x 일일 때 y 값이 두 개가 존재하니까 함수가 아닙니다. 물론 이쪽에 그을 때는, 자, x가 삼이라고 하면은 삼의 x는 또 y 값을 못 가지기 때문에 함수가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자, 쌤이 지금 함수인 경우에 대해서 벤 다이어그램도 한번 그려보고 그래프도 한번 그려서 무엇이 함수냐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